안녕하세요. 부앤주예요. 오늘은 지금 코스피가 딱 보면은 21선 조정을 받고 외국인이 또 오늘도 역시나 많이 팔았고, 그리고 저는 오늘 조정장에서 일단 리밸런싱을 좀 많이 해줬어요. 일단 제가 어제부터 사실 하이닉스를 담았거든요. 하이닉스를 지금 11선부터 부근에서 좀 담고 이제 중간에 좀 팔았다가 이제 담았는데 오늘 이제 이렇게 파랗게 나오면서 빠졌잖아요. 그래서 21선까지 지금 빠진 상태라서 일단 21선까지는 이제 보고 담으려고 지금 그래서 담았어요. 그냥 결국 지금 물타기를 한 상태인데, 대형주 같은 경우는 21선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기도 하고, 지금 AI 관련해서는 국내에서는 가장 대장주기 때문에 일단 조정장 왔을 때 무조건 담는 1순위로는 하이닉스를 제가 담았고요. 어제 제가 바이오를 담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제 바이오를 담았는데 일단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에이비엘 바이오를 담지 못한 게 좀 아쉽긴 했어요. 근데 오늘 일단 약 수익으로 나왔고, 왜냐면 제가 이걸 판 이유가 있어요. 에이비엘 바이오를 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에이비엘 바이오를 팔고 담았어요. 에이비엘 바이오는 제가 일단 3일선 부근에, 3일선, 5일선 부근에 오면 집중 매수하려고 했던 1순위 종목이었고, 그래서 밑에서 걸어놨는데 일단 제가 이때 커피를 사러 나갔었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이렇게 들어와 보니까 슈팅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밑에서 지금 물량을 많이 잡지 못한 건 좀 아쉽고, 일단은 그래서 꺾일 때 좀 다시 팔았어요. 그리고 어제 종가 매수한 종목은 셀트리온이었어요. 셀트리온도 3일선 부근에서 일단 좀 담았고, 종가로 담아서, 아, 종가 매수로 담아서 오늘 좀 일찍 팔았죠. 오늘 장이 좀 안 좋아서 일단 먼저 팔았는데 몇 주 안 사서 그렇게 아쉽진 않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반도체 소부장을 갖고 있었잖아요. 반도체 소부장으로 제가 대덕전자랑 티엘비를 갖고 있었고, 사실 어제 디비아이텍을 제가 이제 집중 매수했어요. 왜냐하면 첫 3, 5일선 눌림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때 집중 매수하려고 해서 이 종목을 이제 집중 매수했고, 오늘 이제 5일선 부근에서 이렇게 하락 해줬을 때 5일선 부근에서, 사실 저는 이제 반도체 하락할 때 반도체를 무조건 담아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일단 디비아이텍을 더 담고 대신 티엘비를 다 팔아줬어요. 티엘비를 판 이유는 이게 보면은 제가 계속 끌고 왔던 종목이긴 한데 거의 이제 본절 부근에 다 왔었고, 얘는 차트가 지금 무너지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매도를 해줬어요. 그리고 얘 대신 이제 디비아이텍을 더 담은 거고요. 보면 디비아이텍은 지지해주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얘가 더 센 종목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대덕전자는 그대로 가지고 있고, 얘도 빠지지 않고 잘 얘도 보면은 차트가 잘 그렇게 많이 빠진 상태는 아니라서 밑에서 좀 팔고 다시 담았다가 팔고 이렇게 하고 있고, 얘는 뭐 비중 아직도 계속 가지고 있고요. 오늘 매매는 일단 빠른 대응을 위해서 이제 조정이 왔을 때 좀 더 수익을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종목을 좀 더 빠르게 센 종목으로 교체해줬다. 그래서 리가켐에서 에이비엘로 좀 교체를 해줬고, 티엘비에서 디비아이텍으로 좀 교체를 해줬다. 그리고 뭐 조선주도 오늘 좀 이제 올라와줘서 조금 더 팔았어요. 그리고 저는 조선은 사실 이렇게 팔 때 막 한두 주 이렇게밖에 안 팔아요. 왜냐면은 팔기 아까워서 그냥 조금씩 팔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오로라가 지금 실적 발표를 제가 기다리고 있어요. 오로라는 뭐 대형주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조금씩 소량으로 뭐 모아서 팔고 모아서 팔고 이렇게 하고 있고, 오늘도 지금 실적 발표 확인하고 팔려고 지금 대기 중인 상태고요. 아마 얘는 근데 넥스트장이 없어가지고 월요일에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수익이 14만원 정도 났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조정 왔을 때 종목 교체해 준 거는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제가 저번에도 아마 조정 왔을 때 손절할 건 빨리 손절해서 하이닉스를 갈아타거나 해가지고 수익을 냈거든요. 약간 조정장이 왔을 때는 조금 더 센 종목을 적극적으로 사는 게 좋은 거. 그리고 미장은 어제 뭐 많이 빠져가지고 저도 수익금이 많이 줄어든 상태인데, 일단 지금 미국장은 미국에서도 그 기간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수익을 확정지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익을 확정짓고 있다 보니까 지금 매도가 좀 센 편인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내년까지를 보고 아직 버블의 초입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내년까지 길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장에서 오히려 더 담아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더 담았고 오늘 또 지금 환전을 해가지고 지금 대기 중인 상태예요. 계속 영상에서도 말하지만 지금 뭐 빅테크는 어느 정도 담아놨기 때문에 일단 소형주를 많이 지금 담고 있고, 지금 소형주가 많이 빠진 상태잖아요. 양자도 그렇고 스테이블 코인도 그렇고 팔란티어도 많이 빠졌죠. 저 같은 경우는 팔란티어는 비중이 뭐 많진 않고 로켓랩이 비중이 좀 많은 편이에요. 로켓랩은 제가 오래전부터 매수를 조금씩 조금씩 해서 비중이 좀 커진 상태인데 어제 많이 빠졌길래 로켓랩도 좀 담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예수금을 가지고 소형주들을 분할로 지금 쫙쫙쫙 매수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지금 뭐 미장 떨어진 거에 대해서 겁먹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분할 매수가 중요한 게 너무 고점에 이제 몰빵을 했으면 되게 걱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길게 보고 분할로 이렇게 매수하는 게 좋고, 어제처럼 더 떨어지고, 그러니까 많이 떨어진 날은 더 이제 분할 매수 비중을 조금 더 늘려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그래도 시장이 조정이 있었지만 계속 주도 섹터 내에서 매매를 해서 이번 주도 일당은 그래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는 저도 이제 제 본업 하루는 빼야 되고 주말에 캠핑도 또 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이제 캠핑 가서 영상을 찍어볼까 하고요. 제가 유튜브를 이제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구독자가 이렇게 한 명씩 늘어나는 게 되게 신기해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그럼 한 주도 고생 많으셨어요.